점프 점프.
뭐지 이게? 아!
오!
아! 네, 반갑습니다. 해코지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한 놈은 암대로 눈가리를 묶은 다음에 이제 보이지가 않게 하고, 한 놈이 이제 말해줘서 그걸 점프를 깨는 그런 아주 즐거운 게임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얘들아.
내가 그 맵을 볼게. 내가 맵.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우선은 걸로 가면 안 돼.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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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탑, 스탑. 멈춰. 왼쪽으로 가. 왼쪽, 왼쪽. <laughs> 아, 밥 먹는 손 반대, 이 새끼야.
여기서 어디?
여기서 아니, 니 가만. 여기서 뒤쪽으로. Stop, stop, stop. 여기서 왼쪽으로 가.
어.
아니, 왼쪽!
아니, 내 기준에 왼쪽인데.
그럼 내가 왼쪽이라 하면 니가 오른쪽으로 가, 그럼. 야, 그럼 점프 하고 글로 가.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니, 오른쪽으로.
아니, 언제는 왼쪽 하라면 오른쪽 가, 오른쪽 가라고.
아니, 잼민아 좀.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돌아, 돌아. 가자, 가자, 가자. 그치, 그치, 그치. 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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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반대야, 반대야, 반대야. 니 지금 가고 있는 데랑 반대야. 밖으로 나가고 있어, 니 지금. 아유, 망했다. 아유, 니 때문에 다 망했네, 이거. 아니, 아니. 어디로 가, 잼민아. 오른쪽으로 가고, 점프, 점프. 맵이 안 보이는데, 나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좀 화면을 돌려봐. 가만히 좀 있어봐. 아니, 아! 야, 뭐해? 뭐해?
어.
뭐해? 뭐? 거기다 앞으로 쭉 가. 그렇지, 할만하네.
여기 쉬운데 너무. 오!
아! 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아니, 이거 보내지 말라고, 잼민아.
아, 그만 보내라고. 아니, 방해된다고.
아니, 보내지 말라고, 니가 잼민아, 좀.
아니, 방해된다고.
아니, 보내지 말라고. 자, 자, 자. 아! 야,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아, 그러고 니 앞으로 이제 쭉 가.
아닌데.
아니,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가 한번 공중제비 돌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고, 그 다음에 점프 한번 뛴 다음에, 그 다음에 청기 들고, 그 다음에 갑자기 백기 들고.
<clears throat> 아니, 설명을 그따구로 하면 어떡하냐.
자, 뒤로, 뒤로. 아니, 불멍 때리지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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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른쪽으로 쭉 가고 점프, 점프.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쭉 가면 돼. 앞으로 쭉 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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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
앞으로 뛰어.
맞나 이거?
맞다. 오른쪽으로 가라, 오른쪽.
야, 워루 워루 워루.
되겠나, 이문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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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자, 자, 오른쪽으로 점프, 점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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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야야, 뭐해? 오, 오 하고 떨어지는 건 뭐야?
아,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제대로. 그러면은 한번 바꿔.
자, 완전히 네가 시키는 대로 할게.
자,
로봇처럼.
오케이. 자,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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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뭐 하는데? 거기서 왼쪽. 아, 조금 더 왼쪽. 네 기준으로 왼쪽.
내 기준으로 왼쪽? 내 기준으로 왼쪽?
니 아파. 아,
오케이, 어딘지 알 것 같아. 여기지.
거기로 가.
자, 나 그냥 안 봐도 알거든?
오케이, 거기 이제, 오케이, 쭉 가, 쭉 가.
이제 이쯤에서 이렇게 점프 빵빵빵 뛰고
쭉 가, 쭉 가. 쭉 가라고.
뒤로 돌라고? 뒤로 돌아?
쭉 가라고. 쭉 가라고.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쭉 가. 쭉 가, 쭉 가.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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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뭐!
왜? 아, 왜?
역할 전환하자. 내가 니한테 화면 공유를 해주니까 니가 그걸 보고 해.
뭔 소리야?
화면 공유하고 있잖아. 이거 보고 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힌트, 힌트. 여기서 왼쪽이구나.
거기서 오른쪽 틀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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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사람 좀 없는 데서 찍어.
아니, 거기 사람도 있잖아.
일로 와. 이 사람 아니야? 이거 아바타야. 정말 저희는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아, 더 떨어져.
어떤 트롤 한 명만 아니었더라면, 어떤 트롤 한 명만 아니었더라면 게임을 클리어하고도 남았는데 이제 저희 팀에 아주 발암물질 같은 친구가 한 명 있어서.
<laughs> 오, 오, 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aughs> 니 뭐 달라고 했냐?
자, 끝.
해코지.